자, 이거 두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산지 맞는 모르겠네요. 자, 두 개를 사고 샀습니다. 이거 사서 오케이 열어주고요. 요걸로 제작이 지금 한전 제작으로, 예, 쿠작, 예, 요게 제작이 되더라고요. 쿠작 선물 보급 상자, 예, 요거 한 개 사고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 주십시오. 자, 요것도 한 개. 이게 지금 6일부터네요. 일단 6일부터니까 요거는 <laughs> 오늘 못하겠습니다. 요거는 못하고 요거는 킵해 놓을게요. 그러면 요거 절대 쓰면 안 되고 맞죠? 6일이니까 킵해두고. 자, 그러면은 저게 지금 선물이기 때문에 수호서 수정이 4짜리를 주거든요. 맞죠? 4짜리 주니까 요거 나중에 저거 사고 한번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사가지고. 자, 일단 코인 명코로 갑니다. 지금 Ready to Fire 238만 개를 모았는데요. 여기서 50만 개 빠르게 <laughs> 터져주면은 정말 좋은데 가겠습니다. 한 개씩 만 개, 2만 개, 만 개, 한 10만 개 하나만. 아, 제발 5만 개라도, 5만 개라도 한 번만. 오케이, 잘났다. 247만 개, 오케이, 좋고요. 여기서 캔나우 제작증표 최상급 변신을 갑니다. 오늘 이거 또 희귀 좀 놔주면은, 잠깐만요, 잠깐만, 그 뭐야, 희귀라도 좀 놔주면은 각성까지 한번 도전할 수 있는데 희귀가 좀 많이 나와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갈게요. 변신. 다이아 모아서 패키지 결국 사는 거야 이거. 결국에는 뭐라 좀 개같이 <laughs> 벌어서 비유가 그런데 개같이 벌어서 결국에는, 예. NC에 그대로 또 바치는 거죠. 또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용 한 개 나와라. 용 넣는다 오늘. 용 9명 넣는다 무조건. 각성할 때도 하나만 주세요 제발. 안 나오고. 와, 이거 전설 뜨면 얼마나 좋을까. 제발 하나만. 희귀라도. 씨, 올록차. 이거는 뭘 해야 되나요 이거.
용카드? 이거란 거 맞나? 20% 가자. 코인 한 개. 이게 한 개 낫다. 하이! 성공! 아이씨. 실패. 실패하면은 뭐 주나요? 아, 신명카드 좋지. 신명카드도 희귀 나올 수 있다. 오늘 좀 이거라도 좀 나와서 희귀다. 최소 희귀 아닌가? 희귀는 개뿔. <laughs> 각성하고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돌아볼게요. 자, 이것도 제작. 최상급 픽업 뽑기팩 한 개 제작 가겠습니다. 여기서 희귀가 좀 뽑기로밖에 안 나온 거나 좀 놔주면은 스펙업이 엄청나게 되거든요. 지금 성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처음으로 지금 거의 산 것 같은데 픽업 뽑기팩은 갑니다. 첫 번째, 제발. 지금 이거 뭐냐, 성물 이게 좀 컬렉션 올라간 게 많거든요. 맞죠? 뽑기로밖에 안 나오는 거. 케네스의 마법 보이는 거 나오면 정말 좋거든. 자, 돌았습니다. 아, 좀 나와야 되는데 진짜 제발. 이거라도 좀 놔줘서 <laughs> 지금 4,000다 옛날에 4,000다 썼는데 이거라도 좀 놔주면 좋겠다. 희귀라도 제발. 아, 진짜 나오네. 컬렉션 희귀라도 제발 하나만. 컬렉션 희귀 하나만 주라. 합성까지. 아, 한 개도 안 주네요. 두 개씩. 아, 일단 컬렉션이 좀 나와야 되는데. 아씨, 겹쳤다. 와, 이게 겹치네 어떡해. 아씨. 와, 진짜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씨, 한번 넣어야겠다. 야, 너무하다. 야, 두 번. 씨. 야, 겁나 겹쳤네 이것도. 여덟 번, 8개인데 지금 씨. 세 개가 겹쳤나 지금? 와, 어이없네 이거. 황금 건드린 거 아니야 이거? 이건 되겠다. 야, 이것도 안 된다고? 이거 됐다. 야, 한 개면, 야, 씨.
야, 씨, 2000 다이아 써가지고 결국에는 <laughs> 한 개 얻었네, 한 개. <laughs> 이게 한 개 얻었네, 결국에는. 야, 진짜 사지 마십시오. 예. 이게 한 개 얻었네, 이게 한 개 얻었어. 물론 이것도 얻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돌려보죠. 8장. 이건 안 겹쳤네. 하나, 둘, 아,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니다, 이거 그냥 용 만들자. 실패하면 되네, 이거. 실패 2개, 용 2개 받아서 각성하자. 실패, 실패, 그냥 실패, 실패해도 돼. 그래, 그래, 실패. 아이씨, 쿨하다. 실패, 실패. 아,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실패. 아, 그냥 실패. 긴장도 안 된다. 에이씨, 결국 실패 줄 거잖아. 오케이. 받겠습니다. 마음속으로는 성공하길 바랐는데. 케네스! 케네스 없나요? 케네스? 다 있는 거고요, 지금 보니까. 바포메트. 자, 지금 각성 TJ 포함해서 거의 11번, 12번째인데요, 지금. 예. 진짜 마지막 각성 가겠습니다, 이거. 진짜 끝이다. 나 더 이상 못한다, 이제. <laughs> 각성, 이거, 82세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지금 전설 도전도 못하거든요, 지금. 예, 이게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입니다. 예. 앞으로는 각성, 예, 그냥 생각도 안 하고, 이거 안 되면은 그냥 생각도 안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전설 각성은 내 생에 운이 없나 보다. 내 생에 없나 보다. 생각하고. 하, 이거만 되면 좋은데, 진짜. 야, 용을 2개나 <laughs> 넣어서, 예, 원래 희귀 11장이죠. 희귀 11장인데, 용 넣고 손해보는 거지만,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인 만큼, 예. 아, 진짜 11번, 지금 거의, 지금 11번째 같아요. 11번째, 12번째, 11번째. 11번째인 것 같은데. 아, 지긋지긋합니다, 진짜. 이거 진짜 좀 끊었으면 좋겠네요, 진짜. <laughs> 이거 좀, 와, 여기서 좀, 진짜 좀 끝내자. 아, 이게 진짜 속 시원하게, 이게 진짜 다음부터 이제 신화로 가야 되는데, 아, 이게 진짜 걸림돌이네요, 걸림돌. 마지막입니다. 이거 진짜, 예, 더 이상은 각성은 제 운에 없는 거로 생각하고, 모르겠습니다. 또 나중에 또 이 말 하는데 맞죠? 할 수도 있지. 할 수도 있을 건데. 이제 전설 도전해야죠, 맞죠? TJ도 이력 쌓아야 되니까. 신화도 가야 되고. 자, 갑니다.
자, 당분간은 각성 없을 것 같은데 요것만 돼서 성공해서 좀 끝을 봤으면 좋겠네요. 자, 갑니다. 지긋지긋한 진짜 씨. <laughs> 11번째 도전. 자, 과연 <laughs> NC는 11번째 줄지. 확률상으로는 지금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예. 새해 첫날, 새해 지금 첫 방송인데, 좀, 예, 보라색으로 좀 반짝반짝거리는, 예, 변신으로 해서 다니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laughs> 3, 2, 1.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내 인생에 각성은 없나 보다. 예.